여러분, 저는 지금 대구에 왔고요. 친구가 아직 도착 안 해가지고 카페 가서 화장하고 기다리고 있을 예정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빠바빠바바바 엔텐 빼뱀.
오늘 삼성이 이길 것 같습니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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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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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황호차. 애기. 제 친구 갑자기 자빠져가지고 여기랑 이게 뭐냐고 이게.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뭐에 씌어서 넘어진 거야. 약간 너가 넘어질 때가 아니었거든? 근데 갑자기 넘어진 거야.
어, 어떡.
뭐 따라서 세 잔이나 있어요?
내잔, 내잔, 내잔.
네 잔이에요.
야, 명준아!
나 재밌어 갑자기. 나, 나 이제 야구 봐야지. 술 안 먹고. 안녕하세요 만키님들. 지금 두 번째 날이 밝았고요. 어제 제가 지각을 했지만 구 이닝을 봤어요. 그리고 기분 좋게 승리까지 했는데 제가 머리띠랑 보조 배터리랑 틴트랑 아예 파우치 자체를 버리고 왔더라고요. 저희 그래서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내 포지션 사회복지사 아니면 요양보호사 둘 중에 하나야.
와, 근데 어제 진짜 잘했다. 앤더슨이 펄스풀 했네.
여보세요? 밥 먹으라고? 나 소주 먹고 있는데?
한 손으로 소주까지.
나 대구야. 민키랑.
좋지?
<laughs> 고더비만 찍으려고 잠깐만요.
가볼까?
어?
나? 귀엽다.
고침이 없네.
나 왜 이렇게 오늘 부었냐? 아, 씨, 얼굴. 어제 양념 너무 많이 먹었다.
선생님 죄송한데 소리 조금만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만.
저 죄송해요.
저, 저도 느꼈어요. 저 시끄러운 거 방금.
저희 진짜
이제
욕, 욕, 욕.
아,
젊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저희 좀 조용히 할게요.
저도 지금 느꼈어요. 너무 시끄러운 거.
그러니까 어떡하지?
어? 뭐라고?
어떡하지?
간다고?
딴 술집 가요?
그럴까? 카페, 카페 말고?
아니야.
술 먹으러 갈까?
난 나쁘지 않지.
나, 나는 좋지.
야, 김강현.
여러분, 여기 구장 예쁩니다.
어, 어, 제구 개쓰레기.
아니야! 계속 잘하긴 했어.
어, 어, 문학이야. 어, 문학이야. 응짜가.
드디어 분실물센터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분실물센터.
갑자기 막히는데 아니야?
뭐?
있다고?
플럼퍼랑
틴트. 와!
제 거예요.
근데, 근데 그, 이거, 이거 머리띠도 있는데.
아, 맞아.
분홍 색깔 머리띠.
핑크 색깔 머리띠. 랜디.
야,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있어.
아고. 그건 진짜 잃어버렸다. 야, 근데 대박이다.
대박 사건.
감사합니다. 대구 너무 좋음.
감사합니다. 와, 대박. 와.
감사합니다.
원래 새로운 구장들은 이렇게 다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에, 예를 들면 엔씨.
와. <laughs>
예를 들면 삼성. 우리는 청라에 하나 생기겠지?
오케이. 오케이.
도장도 도장도 개쓰레기처럼 찍어주지 않고 이렇게 탁탁탁.
야, 근데 테이블 자리 여기는 진짜 올만하다.
응, 완전.
너무 좋다.
야, 삼만 원이면은 너무 얼마네.
심지어 테이블 단위 예매도 아니잖아, 여기. 그치? 테이블 단위 예매도 아니잖아.
응, 맞아. 다들 개인으로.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응. 김광현 화이팅 소리 질러.
안 봐, 안 봐?
잘해. 아니, 아니야. 오늘 예민해. 건들면 안 돼.
봐, 안 봐?
건들지 말자.
지금 불펜장 구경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로운 선수 팔 괜찮아요?
와.
네.
조병현과 한 컷. 이렇게. 와.
나도, 나도, 나도.
어, 같이! 와. 야, 근데 나 비...
대박. 진짜 불타는 감자.
진짜 기빨감.
불탄다. 야, 두소리 저기 있다.
그러니까.
근데 안 와.
야, 온다, 온다, 온다.
안녕하세요.
신호 화이팅!
이거 붙여?
아, 붙이자.
어.
해야지, 왜 안 해?
이번 타자 세컨 베이스는
오늘 끝내기를 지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 좋지 않아요.
잡아?
와, 저기 구경하나 봐.
야, 가나봐. 버스 가나봐. 그럼 아직 잡지 마.
아니.
가자. 가서 뭐해?
여기인데 여기는 극동구이라는 데로 와서 지금 생고기를 시켰습니다. 나, 나, 나.
나.
무보가.
짜증나, 진짜.
오늘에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클럽한 거 가지고 좋네.
그러게.
제로투 줄까? 냥냥냥냥.
나는 이거 조성민이 얘기할 줄 알았어.
뭐?
우, 우기. 우기, 우기. 우기가 왔어. 아, 나, 나 진짜 너무 웃겨, 얘들아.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얘들아, 나 진짜 사랑해.
여기는 광주 가는 버스 아닌데요. 자자. 어. 아까까지 어디였다고? 대구! 지금은 광주! 여기는 엄마랑 돼지랑이고요.
육만 원이래. 현금하면 얼마예요? <laughs>
나 지금 빡침.
멘트가 좀 짜치긴 해.
저 얘네 실화야.
애기토 먹어볼래? 빨리 오라고! <laughs> 그만해. 언제까지 다닐 건데. 그만!
재밌다, 그치? 어.
챔피언스필드
평화로운데 뜨거워.
랜더스 선수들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사인 받겠다고. 앙!
번호도 같이 해주면 안 돼요? 스토킹하게.
그거.
아, 그, 그거. 정준재.
아!
크게, 크게.
어!
안전아 화이팅!
<laughs>
이거 고릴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쪽. 끼님들, 여기는 테이블이 있으면은 의자가 있는데 우리는 다 이렇게 빵등에 걸쳐 앉았어.
너무 멀어.
자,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아이! 우와! 하나만, 하나만. 한두솔 또 던지나봐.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우리 까불면 안 돼.
아웃선언 이닝이 이렇게 끝나버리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가 한 점만을 쫓아가는 데 성공. 칠 대.
우리를 왜 잡아줘, 근데? 그러니까, 우리 혼나게. 우리 혼나게 왜 잡아줘? 와! 와! <laughs> 감사합니다. 이겼다, 이겼다. 원두막이라는 지금 놀러 나왔어요.
여기 재밌다.
어, 뭐야?
야, 뒤집어진다.
저희 여기 갈 거예요. 저희 입팬인가 봐요. 저희 앞에 이렇게 줄 세워놓고 안 들여보내줘. 여기 저 두 번째 방문이에요, 사실. 근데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대구랑 광주야. 미쳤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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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투명의자, 투명의자. 투명의자, 투명의자.
왜, 왜 밀어내기 하세요?
투명의자, 투명의자.
두 명은 안
와이어 투 와이어라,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아니,
몇 번 말하냐고.
아, 팬덤 많은 게 누구야?
아, 그게 사준 초중고.
초중고 다 그 김선빈. 저희 동창이에요.
김선빈이래. 와! 산, 산, 산수 쌈밥입니다.
우리 감별사니까 맞춰볼게.
나 뭐라고 안 했는데 된장 하나만 주라 그럴까?
어, 그냥. 그냥 안 섞인 거로 좀 더 해줄까?
아니, 내가 안
에프 투!
이런 거 있어.
맞아?
어.
아니, 내가 하나 달라 그래.
아니, 내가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안 썼어, 많이.
어.
근데 나 이렇게 했어.
어.
근데 막힌 거야. 나, 내 옆에 뚫을 뻔했어.
어쩐지 오래 걸리더라.
그래서 뚫자 했는데 <laughs> 뚫었다. 근데 진짜 구라 안 치고 내 거 아닌 것까지 다 딸려 나오는 거야.
아.
나 그래서 아 이거는 크다 사이즈가. <laughs> 물을 내렸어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 근데 다행히 그거 되더라. 아, 이거는 맨손으로 하기 안 되겠다. 근데 옆에 청소함이 있어. 고무장갑이 있어. 계속 뚫었어. 진짜 뭐지? 이거 진짜 억울한 거야. 내, 내 내용물이 아닌 걸 봤다니까. 아, 나 밥 다 먹었다 오늘.
아 이제 먹을 야 이제 뺐으니까 먹을 수 있잖아.
아, 속이 안 좋다고. 아, 이제 공룡품 먹어야지.
응.
근데 여기 겉에는 좀 바게트야. 아, 근데 세 번째에서 좀 재미없어.
결국엔 세 번 찍음.
아, 어깨가 왜 이렇게 처졌어? <laughs> 오늘 야구 안 할 것 같아. Let's go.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여기 농성하루에 왔습니다. 와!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이게.
먹어, 잡사봐. 국수도 잡사봐.
만기님들 비가 많이 옵니다. 만기님들 여기는 단돌입니다. 냥냥냥냥.
너 많이 나왔다 했어. 아빠가 많이 나왔다 했어.
만기님들 저희 집에 갑니다. 빨리 인사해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갑니다.
이번 라스트 브이로그입니다. 저 잘 거예요. 비 오는 광주 안녕.